예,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 주택 현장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인근 주택 중에서 최저가 분양가를 형성하고 있는 오늘의 현장이고요. 원래 분양가보다 1억 원 할인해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던 분들은 집 한번 찬찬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는 이수역과 걸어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 5분 내로 이동 가능하고요. 주택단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또 시장까지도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이 주택가라서 오래된 주택들이 많다 보니까 재개발도 나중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현장이고요. 대지 지분은 한 8평 정도, 실평수로는 한 21평 정도 나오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그런 3룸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내부 소개해드리기 전에 건물 규모는 6층 건물에 총 13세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100% 이용 가능하니까요. 저희 내부 안쪽부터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가 화이트 톤의 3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그런 주택이고요. 저희가 신발을 신고 들어온 것도 입주 청소가 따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신발 그대로 신고 들어왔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거실인데요. 거실이 굉장히 넓죠. 4m 폭이 넘는 거실, 그리고 층고가 무엇보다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층고가 다 높은 것은 아니고요. 3베이라고 말씀드렸죠. 방 2개, 그리고 가운데 거실까지가 층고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 2.8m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높은 높이고요. 에어컨과 실링팬 기본 옵션입니다. 벽면 모두 다 템바보드로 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를 착용을 했고요. 그리고 앞쪽에 전망 굉장히 좋습니다. 주택단지가 되겠고요. 앞에 멀리 보이는 곳이 건물 관악산까지도 보여집니다. 채광도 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 다음은 안쪽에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집에 딱 알맞는 정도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볼, 3구 인덕션, 그리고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만한 크기가 나와 있습니다. 식탁 놓을 자리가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 자리를 과감하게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거실과 안방 모두 다 높은데요. 안방은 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한 3.6m에서 7m 가까이 될 것 같고요. 큰 대형 침대 들어오더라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문도 양창으로 돼 있어서 전망 채광도 굉장히 좋았고요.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나 워시타워 놓으셔도 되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죠. 그 다음은 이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제 보조용 욕실이기 때문에 크기를 많이 큰 거는 기대하지 않으셔도 그래도 일반적으로 좀 작은 데보다는 좀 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라인 조명을 따라서 쭉 들어가게 되면요, 처음 저희 신발장 근처에서 방이 있게 됩니다. 여기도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오히려 옆에 면적보다 층고가 높아서 이곳에 만약에 시스템장 쓰시면 수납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설치가 될 것 같아요. 바깥에 근데 수납 공간이 추가로 더 있는데요. 왼쪽 편에 이제 신발장처럼 생긴 이런 수납 공간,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활용하기 좋은 방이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네, 그 다음은 저희 메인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은 이제 아까 전에 보셨던 안방 욕실과 크기는 거의 비슷할 것 같고요. 샤워기가 이렇게 좀 직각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커튼 같은 거 설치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저희 오늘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옆에 위치해 있는 방이고요. 사이즈는 두 번째로 큰 방이 되겠습니다. 직사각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침실로 쓰기 좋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인근 신축 빌라 중에는 최저가 분양가로 형성이 되어 있는 오늘 현장이었고요. 현재 굉장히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좀 빨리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부를 봤을 때는 크기도 그렇고 굉장히 잘 나와 있었고 무엇보다 층고가 높았던 게 오늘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